에스겔 삼십팔 장 그리고 삼십구 장은 어, 앞으로 올 세기에 대한 내용들을 얘기를 하고 있고 마치 요한계시록과 비슷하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이 땅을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들을 닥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어, 마지막 정리를 하시는 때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면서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이 파멸될 것이다. 그러니 어떡하라는 거예요? 잘 딛고 일어서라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내용이 삼십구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곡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곡이 누구예요? 로스와 메섹과 두발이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군대의 대표자로 얘기를 할 수 있죠. 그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오네요. 그 다음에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 곡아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연합군의 최고 사령관이요 최고의 나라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곡, 예. 장차 어쩌면 올 나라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금 전개되고 있는 나라일 수 있죠. 그래서 어, 예전에 어저께도 잠깐 우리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시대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기독교를 괴롭히고, 기독교인들을 괴롭히고 또 기독교를 박해하고 하는 이러한 세력들을 쭉 자기들은 이제 그게 곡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게 맞아요. 근데 오늘날에는 그럼 뭘까? 이 세력이 어쩌면 어, 맘몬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물질, 돈이라 그 말이에요. 예. 그것이 계속해서 우리를 괴롭힐 때가 있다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사실은 어, 망하는 길로 걸어갈 때가 있죠. 근데 그것이 어쩌면 우리의 또 탐욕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지만 이 곡이라고 하는 정말 인생을 살면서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어떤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대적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시면 너를 돌이켜서 어, 이끌고 북쪽 끝에서부터 나와서 이스라엘 산 위에 이르게 될 것이다. 다 어, 그 북쪽에서 주로 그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북쪽 끝에서부터 다 끌고 나와가지고 이스라엘 산 위에 이르러서 네 활을 치는데 어떻게 해요? 네 왼손에서 떨어뜨리고, 이 왼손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요? 네 화살을 네 오른손에서 떨어뜨리니. 그러니까 왼손 떨어뜨려, 오른손 떨어뜨려, 활 떨어뜨려, 화살 떨어뜨려, 뭐해요? 몽땅 떨어뜨린다 그 말이에요. 예. 네가 공격했던 모든 무기를 몽땅 쳐버리겠다 그 말이죠. 예.
그들의 죄악이 뭐예요? 그들의 죄악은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혔고, 그리고 선교를 방해했고, 그리고 그들의 탐욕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것들이 여기 오른손 왼손에 있기 때문에 그들이 그 일을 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치시겠다. 뭘 얘기를 합니까? 이제는 다시는 네가 그 일을 하지 못하게 만들겠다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인가 이 사탄의 모든 일들이 다 그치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사탄이 하던 모든 일들을 다 망하게 할 뿐만 아니라 사탄 자체를 하나님께서는 치시는 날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뭐 나를 괴롭히고 어쩌고 하더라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여기에 대한 보응을 하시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사 절에 보시면 너와 네 모든 무리와 너와 함께 있는 백성이 다 이스라엘 산에 엎드려지리라. 이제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모든 것들은 다 땅에서 엎드려지고 끝나게 될 것이다. 내가 너를 각종 사나운 새와 들짐승에게 넘겨 먹게 하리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장 정말 비참하게 죽는 게 뭐냐면요, 이게 어, 빈들이나 혹은 어떤 광야에서 죽어가는 거예요. 죽으면 어떻게 되느냐? 짐승들이 그 시체를 파먹어요. 예. 그리고 어, 새들이 와서 그걸 쪼아먹어요. 그래서 가장 불효한 사람들을 어떻게 합니까? 어, 버리라 그랬어요, 광야에. 그리고 그곳에 버려지면 거기에서 그냥 죽임을 당하는데, 거기서 새들이 쪼아먹고 들짐승들이 와서 그 시신을 다 파먹고, 그리고 마지막에 뼈만 남게 되는 이러한 것이 아주 최악의 경우인데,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 말씀하시는 게 바로 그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 그들의 모든 세력이 다 망하게 될 텐데, 바로 각종 사나운 새와 그리고 들짐승에게 넘겨 먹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이 사탄의 세력을 망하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두려움이 있죠. 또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고 있죠. 그러나 그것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다 처리하시겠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죠. 요즘 뭐 특별히 그 학폭들 있잖아요. 학생 때 당하는, 아, 이 아이들 당하는 거 보면요, 정말 누구에게 의지할 데가 없어. 어떤 때는 선생님한테 가면 선생님한테 야단 맞고, 예? 또 경찰에 신고하면 또 뭐 그거 뭐 대수롭지 않은 걸 가지고 그러느냐 그러고, 부모님에게 얘기해도 그러고, 예, 예, 그 글로리라는 거 있잖아요. 예, 글로리. 혹시 보셨습니까? 저는 뭐 다 보진 않았는데, 예, 뭐 그, 그, 그 내용이 어떻다는 얘기는 알고 있죠. 근데 누구에게도 호소할 수 없어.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나중에 커가지고 이걸 보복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보복을 자기가 한다고 해서 그게 사실은 자기도 가슴 아프지 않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보응하시고 보복하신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결국은 이 나를 괴롭히는 모든 세력들 하나님께서 치실 것이다. 그러면 내가 이것을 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바짝 붙어야죠. 그죠? 그래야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셔서 해주시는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냐? 내가 보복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하고 완벽한 보복은 누구냐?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맡길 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왼손을 떨어뜨리고 그리고 오른손을 떨, 오른손에서 이 화살을 떨어뜨리고 이 모든 것들을 말씀을 하시면서 결국은 그들은 각종 사나운 새와 들짐승에게 넘겨서 먹게 될 것이고 그리고 빈들에서 네가 엎드러질 것이다. 그러면서 십육, 아, 육 절에 보면 내가 또 불을 어, 마곡과 및 섬에 평안히 거주하는 자에게 내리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그러면서 그들이 마곡, 아까 어, 말씀드린 대로 여기 어, 곡과 마곡, 이게 마지막 강력한 이 하나님을 괴롭히는 세력들이었는데 이 세력들을 다 어떻게 해요? 망하게 하는데 섬에 평안히 거주하는 자들에게 내릴 것이라 그랬거든요. 여러분, 이게 어디에서 나오느냐면 그 이전에 여기 곡의 세력이 말이죠, 이스라엘이 평안히 거했을 때 그들을 침략했다 그랬어요. 이 삼십팔 장 십일 절에 보시면 보세요. 내가 평원을 평원의 고을로 올라가리라. 지금 여기 내가 누구냐면 이게 곡의 세력이거든요. 내가 평원의 내가 평원의 고을로 올라가리라. 성벽도 없고 문이나 빗장도 빗장이 없어도 염려 없이 다 평안히 거주하는 백성에게 나아가서 물건을 겁탈하며 노력, 노력하리라. 지금 성벽도 없고 문과 빗장도 없어서 염려 없이 살아가는 평안한 사람들 누구예요? 여기 하나님의 백성들이거든요. 근데 이들에게 내가 올라가서 물건을 겁탈하고 노력하리라 했던 이 존재 누구예요? 곡과 마곡의 세력들이거든요. 근데 이들을 하나님께서 치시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너희들이 섬에서 평안히 거주하는, 거주했지? 이걸 다 약탈해가지고 그렇게 했지? 내가 너를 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보응하신다. 하나님께서 보복할 테니까 네가 나서지 않아도 돼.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모든 것들을 다 떨어뜨리고 그리고 완벽하게 하나님께서는 이 보응을 하실 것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억울한 일 당할 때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걸 어떻게 풀어가십니까? 그냥 뭐 우리가 개인적으로 풀 수 있는 거라면 대화를 통해서라든지 풀 수 있는 건 푸세요. 뭐가 억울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하실 거야 하고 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이게 아니고 할 수 있는 건 하세요. 그러나 내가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죠. 그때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긴다는 게 뭐예요? 맡기, 맡기는데 그냥 맡깁니까? 하나님 이거 맡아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드리지. 그게 뭡니까? 기도잖아요. 예? 하나님께 맡아주세요. 하나님, 어, 그래 그래, 어, 내가 알았다, 내가 맡아줄게. 이게 응답이란 말이에요. 응답이 꼭 뭐가 이렇게 와서 응답이 아니잖아요. 그럼 그걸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또 주시는 게 있잖아. 평안을 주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나는 평안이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을 때린 사람은요, 이 발 뻗고 못 잔다 그러잖아요. 오히려 맞은 사람은 발 뻗고 잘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문제는 뭐냐? 내 마음이 평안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일단은요. 그 평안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말해요. 지난주 설교 때 보셨잖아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뭘 주시려고 하시냐? 평안을 주시려고 하시는 거거든요. 그때부터 내 마음이 평안하면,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시는 거다. 그냥 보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맡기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러다 보니까 그냥 내가 힘들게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응하신다 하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면서 그저 하나님 앞에 맡길 줄 아는 신앙, 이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아니겠습니까? 이 신앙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칠 절입니다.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알게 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하나님의 이스라엘 가운데서 알게 하신대요. 이 안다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요, 성경에 자주자주 나와요. 우리가 그냥 눈으로 알고 어 한번 그거 안다 이 정도가 아니라 체험해서 아는 거예요. 체험해서. 예, 그때 이 안다라는 단어를 써요. 예, 이스라엘 사람은 지금도 그럽니다. 이 안다라고 하는 단어를 쓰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요, 자기 집에서 그 사, 나 저 사람 알아 그럴 때는 저 사람이 최소한 우리 집에서 밥을 먹었거나 우리 집에서 잠을 잤거나 이런 정도가 돼야 우리 그들은 안다라고 그러죠. 그냥 뭐 회사에서 아는 것 가지고는 이 사람들은 아는 게 아니에요. 예, 그만큼 이게 체험적으로 알아가는 것을 안다라고 하는데, 우리 하나님 어떻게 해요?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서 알게 한다. 너 체험적으로 나를 알게 한다. 그리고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게 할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십계명에서 제일 먼저 우상을 섬기지 말라 그랬고, 그 다음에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게, 일컫지 말라고 하신 거거든요. 하나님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예. 근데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거거든요. 무엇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돼. 근데 뭘 하려면 좀 잘 되잖아요. 그럼 내 이름을 높여. 내가 했습니다. 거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되는 거예요. 내가 했습니다. 그러면 그래, 그럼 다음에 네가 또 해봐라. 안 되거든.
처음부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그때부터 또 다른 열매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매가 맺혀지기 시작하는 거지. 자꾸 나 자신을 높이려고 하는 어떤 이런 마음들이 우리 인간들에게 있다고 말이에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예. 그래서 내가 뭘 좀 가지고 있으면 그걸 가지고 예, 나는 이런 사람이야 하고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왜 성가대를 합니까? 성가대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잘못해서 교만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노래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래? 우리 찬양 잘했어? 예? 특히 독창하는 사람, 나 오늘 잘했어? 네가 잘한 게 뭐가 중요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중요하지. 하나님을 높이는 게 중요하지. 예? 그러니까 성가대 서서도요, 우리 일반 찬양할 땐 찬송 안 불러요. 어떤 사람들은 입도 안 떼. 그리고 찬양할 때만 그냥 자기가 입을 아 크게 벌리고, 예? 그게 무슨 찬양대원이에요? 그게 위험한 거예요. 그게 나중에 뭐가 되냐면 루시퍼가 되는 거예요. 루시퍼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찬양하던 그러한 존재가 바로 루시퍼예요. 그런데 그가 교만해지잖아요. 내가 하나님처럼 되겠다 하고 어떡합니까? 결국은 떨어지잖아요. 그게 사탄이 되는 거예요. 예, 마귀가 되는 거란 말이죠. 나를 스스로 높이려고 하는 것처럼 위험한 건 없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좋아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어떤 일을 이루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뭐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하나님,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예? 정말 겸손하게 이렇게 나를 낮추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그래, 네가 바로 진짜 나의 종이로구나. 네가 진짜 나의 아들이구나. 네가 진짜 나의 딸이로구나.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세요. 하나님 제일 좋아하시는 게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되이 일컬을 수 있도록. 그래서 주기도문 할 때도 십계명에도 나오고 주기도문에도 나오잖아요. 뭐라 그럽니까? 예, 어, 하나님의 이름을 높임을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얘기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이름이 정말 높아지는 것을 바라고 있고, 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닙니까? 왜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셨는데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거거든요. 첫날 만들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둘째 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마지막 인간을 만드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우리를 만든, 만들었거든요. 이 모든 세계가. 근데 이 세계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 아픈 일들이 생기니까 하나님이 마음이 참 괴로우신 거예요. 야, 내가 이거 만들어 놓은 세계 이거, 이거 어떻게 돼가는 거냐? 또 내가 만든 너희 인간들, 야, 어떻게 된 거냐? 너 도대체. 하나님께서 그걸 늘 묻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자꾸 하려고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자꾸 드러내려고 하고, 예, 그러니까 정 안 되면, 예, 찬송 많이 부르세요. <laughs> 예, 찬양 많이 하세요. 찬양이 뭐예요? 예?
Praise the Lord. 하나님을 찬양하다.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Praise 하나님, praise 하는 거예요. 예. 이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 거룩, 거룩. 예. 만군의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올려드리는 것이고요. 여러분 정말 우리 여기 칠 절을 다시 읽습니다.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서 알게 하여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리니. 이게 마지막 심판에 나오는 말이에요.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 곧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인 줄을 민족들이 알리라 그랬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볼지어다 그날이 와서 이루어지리니 내가 말한 그날이 이 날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곡과 마곡의 세력을 다 전멸하겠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겠다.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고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크게 축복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이 또 여러분 개인 개인이 하나님의 이름을 자꾸 높이면 하나님께서 관심 가지시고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넘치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구 절입니다. 이스라엘 성읍들에 거주하는 자가 나가서, 이스라엘 성읍들에 거주하는 자가 나가서 그들의 무기를 불태워요. 예? 그리고 불에 사르는데 그 큰 방패, 작은 방패, 활, 화살, 몽둥이, 창, 그들의 무기예요. 누구의? 곡과 마곡의 무기들이거든요. 이것들을 가지고 불에 태우는데 얼만큼 태우느냐? 일곱 해, 칠 년 동안을 태운대요. 그야 얼마나 무기가 많았으면 칠 년 동안을 태우겠어요. 근데 여기 칠 년이라고 하는 이 뜻은 우리가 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칠이라고 하는 숫자는 뭐예요? 완벽한 숫자예요. 완전히 태워버린다 그 말이에요. 예, 칠이라고 하는 숫자. 그래서 뭐, 저, 어디에요? 서, 서양에서는 칠이라고 하는 숫자를 럭키 세븐 그러잖아요. 예, 이게 행운의 수라. 왜 그러냐? 칠이라고 하는 수는 하나님의 수와 인간의 수가 합친 거예요. 하나님의 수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그래서 이게 삼이라고 하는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인간의 수는 뭐예요? 동서남북. 예, 이게 바로 어, 인간의 수라 그래요. 그래서 요거를 더하거나, 예, 그 다음에 어, 곱하거나 하면 이게 완전수가 되는 거예요. 이게 더하면 칠이 되고 곱하면 십이가 되고, 그래서 열두 제자, 그 다음에 열두 지파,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이게 상징적인 숫자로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여기 어, 칠 해 동안, 이 칠곱, 아, 일곱 해 동안 어떻게 해요? 이 무기들을 다 불태 완전히 그냥 없애버리겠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죠. 그리고 십 절에 보면 이같이 그 무기로 불을 피울 것이며 그들이 들에서 나무를 주워오지 아니하고 숲에서 벌목하지 아니하겠고 이제는 이 무기로 다 써먹는 거야. 오죽하면 뭐 벌목할 필요도 없고요, 나무를 주워올 필요도 없고요. 예, 이제 이걸로 다 써도 괜찮을 정도로 모든 걸 다 태워버리는 것이죠. 그러면서 전에 자기에게서 약탈하던 자의 것을 약탈하며 전에 자기에게서 늑탈하던 것을 늑탈하리라. 그들이 다 빼앗긴 것을 어떻게 도로 가져와서 이것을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 얼마나 많이 뺏었으면 말이죠. 그렇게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칠 년 동안 태울 것이다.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사를 것이다. 그들의 모든 세력은 끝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마치 종말론적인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지는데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우리의 죄악의 문제들이 도말하고 죄악의 문제들을 다 말끔히 씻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야, 나는 이거 잊어버렸다, 날 모른다, 그런 일이 있었냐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치료해 줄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이게 얼마나 큰 은혜요, 축복입니까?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은혜 받은 사람으로 정말 감사하며 살고 기쁨으로 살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 이렇게 해주셨는데 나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보답하며 살까요? 라는 말을 매일매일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지요. 이런 축복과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